안녕, 팡구예요. 오늘은 사실 오메가몬 즈왈트를 하려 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오메가몬 즈왈트가 생각보다 구지더라고. 그러니까 즈왈트는 좋은데 즈왈트 D가 구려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오메가몬 즈왈트를 만들려면 이제 블랙 워그레이몬과 블랙 메탈가루몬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걔는 바이러스라서 이제 바이러스 강화를 하면서 버텨야 되는데 오메가몬 즈왈트가 되면은 걔는 백신이 됩니다. 그래서 강화가 쓸모가 없어져요. 그래가지고 해보니까 상급을 즈왈트로 하려면은 좀 더 연구가 필요할 것 같고, 하지만 하면서 블랙 워그레이몬이 생각보다 좋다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상급으로 한번 블랙 워그레이몬 바이러스 조합 한번 해보겠습니다. tamer는 바이러스를 하려면 둘 중 하나 해야 돼요. 일단 드래곤의 바다랑 그림자 디지몬 켜주고, 자, 일단 서정우 혹은 유민이 해야 되는데 저는 유민이 하겠습니다. 왜냐면 서정우는 기본적으로 주는 그 스틱몬을 캐논비몬으로 진화시켜서 걔를 바이러스로 써야 되는데 걔가 너무 구려. 자, 일단 윤영기 뽑아주고, 일단 처음에는 이 길몬을 무조건 그냥 메가로 그라우몬으로 먼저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리고 푸니몬 한 마리, 얘는 와이즈몬으로 만들어줘야겠죠. 자, 그리고 블랙 워그레이몬은 이제 처음 보스 잡고 바로 그레이몬 청을 뽑아줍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운빨이 갈려요. 스컬 그레이몬으로 암흑진화하거나 아니면 그냥 원래 메탈 그레이몬 청이 되거나, 거기서 좀 기도를 해야 되는 기도 메타입니다. 자, 우선 초반에 빠르게 메가로 그라우몬 올리고요. 보스를 쉽게 잡기 위해서 이게 그림자 디지몬 켜가지고 초반에 위습 나오면 좀 더 깨기가 수월해지겠죠? 그리고 이게 블랙 워그레이몬이 공속이 상당히 느리기 때문에 와이즈몬이 많이 필요하겠더라고요. 메가로 그라우몬도 그렇고 블랙 워그레이몬도 그렇고 둘 다 공속이 낮아서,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팔아버린 다음에 일단 라인 홀딩하는 애가 좋거든요, 이 조합에. 그래서 유라몬 하나 있으면 좋아. 자리몬도 나쁘지 않죠. 하나만 더 뽑아보자. 유라몬 나오면은 유라몬 쓰고, 아니면은 그냥 자리몬. 오, 유라몬 바로 나왔네. 메가로 그라우몬 만들고 진화시켜. 그게 순서가 맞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완전체 데이터 줘놓고 데이터 10개만 더 있으면 되죠. 자, 확정 진화해주고, 얘는 나중에 다른 듀크몬으로 진화시켜야 돼요. 왜냐면 드래곤의 바다를 깨려면 블랙 워그레이몬만으로는 힘들더라고. 자, 윤영기 조합이 아주 좋죠 지금. 유라몬을 먼저 8몬으로 만들어서 라인 홀딩기 하나 생성해주고, 나중에 얘네 둘로 홀딩하면서 블랙 워그레이몬으로 존나 패면 돼요. 일단 바이러스 강화 다 때려줍시다. 초반에 쓸데가 없기 때문에 완전체 만들기 전까진. 자, 이제 보스 나오는데 메가로그라우몬 하나로만 때려도 됩니다. 얘도 폭발댐으로 주변에 데미지 들어가고, 얘가 스턴이기 때문에 60% 확률로 얘로 패면 되겠죠? 뭐야, 쿠라몬 너 숨어있었니? 어쩐지 한 마리가 안 보이더라. 나머지로 때리는 게 그래도 더 빠르겠다잉? 에헤, 발몬도 광역기네. 지금 알았네? 자, 이렇게 지나가버리면 다음 턴에 잡아야겠죠. 다음 턴에 잡고 바로 그레이몬 청을 뽑아줍니다. 걔로 이제 도박하는 거야. 일로와 팬텀몬, 기절 한번 먹어봐.
야으 좋아. 때려주고 바로 그레이몬 청 데이터 바로 100개 주고 바로 이거 완전체 되거든요. 자, 제발 바로 떠주세요. 야, 그렇지. 기도 메타 성공. 메탈 그레이몬도 일단은 광역기이기 때문에 얘로 때리면서 데이터 100개만 더 모으면 되는데, 이거 라인 안 밀리고 모아질까? 속도 보면 모아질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나머지 다 강화 때려주면서 합시다. 강화를 때려야 좀 막을 것 같아. 둘 다 공속이 뒤지게 느리잖아요? 오, 데이터 개꿀. 이러면 생각보다 빨리 나와주겠는데? 이게 블랙 워그레이몬 뽑고 바로 와이즈만 하나 뽑자. 데이터를 미리 줘놓읍시다. 그래야 빨리빨리 진화를 하니까. 100개 주고 이제 미네랄 500개만. 스테이지 넘어가봐. 그렇지. 간다. 18웨이브에 됐죠. 완전체 하나, 궁극체 하나. 뿅! 야! 이렇게 블랙 워그레이몬은 일반 워그레이몬과 다르게 무조건 테라광선 쏘고요. 옛날엔 일반 워그레이몬도 쐈는데 나중에 바뀌었어요. 그리고 얘는 패시브. 평타 때릴 때마다 게이지가 쌓이는데 이게 500개 쌓이면 10초 동안 공속 2배, 공격력 1.2배 증폭돼요. 개사기죠. 이 에너지는 때린 피해 10%가 에너지가 되는 거고. 자, 이제 슬슬 보스가 나오는데 이 보스 때려 잡아주면서 웨이브 밀린다 싶으면은 보호막 억제장 켜주면 되죠. 이제 남은 데이터로 와이즈몬 만들어주면 돼. 자, 지나가면 그냥 보내줘. 금방 잡을 수 있어요, 어차피. 자, 제발 V몬, 제발 V몬, 제발 V몬. 아, 그렇지. 이거 아카식 레코드 뽑아주고, 그리고 혼돈 데이터 나왔죠? 저걸로 나중에 카오스 듀크몬 만들어주면 됩니다. 좋아 좋아. 이러면 데이터 좀만 쌓이면은 바로 와이즈몬 뽑기 때문에 돈을 좀 아껴줍시다. 보스 때려주면서 데이터 50개 남았죠? 라인도 그렇게 딱히 밀리는 느낌도 아니야. 아, 이거 껐네. 자, 유닛 생명력 좀 키고요. 파란 게 보호막. 보호막 억제장을 딱 켜주면 이게 몇 초마다 뻥뻥뻥 하면서 깎입니다. 보시면 위에서 깎여서 내려오죠? 자, 이제 보스 오면 패주고 이제 슬슬 보스 따라다니면서 때려줘야 돼요. 시간이 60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잡아야 됩니다. 근데 지금 조졌네? 얘들아, 라인을 왜 이렇게 못 막냐? 안되겠다. 이거 무지성 강화. 이게 브로가 이 속도가 너무 느려. 이걸 개방을 했어야 되는데 맞다. 이걸 깜빡했네? 괜찮아. 지금 빨리 잡자제. 라인 밀리기 전에 잡아야 돼. 그리고 잡아주고. 자, 데이터 100개 넘었죠? 한참 전에 넘었지만 손이 느려가지고 자, 일단 와이즈몬 진화해줍니다. 그리고 가스 1000개, 미네랄 1000개로 바로 블루워 개방 시켜주고. 그렇지. 이러면 엄청 빨라지죠 갑자기? 와우! 다시 던진 속도 봐라. 팔몬을 좀 더 아래 놔야겠다. 이쪽 되도록이면 이쪽에 홀딩이 되게 해주고, 그러면은 엿다 던져서 광역기로 다 쳐맞죠? 자, 디지코어 얻은 걸로는 뭐 뽑아야 되는데 기다려봐. 일단 보스 먼저, 보스 먼저. 자, 얘들아 좀 패자. 디지코어 얻은 걸로는 또 블랙 워그램을 뽑아야 되는데 이번에 확정으로 뽑기 위해서 그냥 30라운드 온 김에 얘 잡고 합시다. 그래도 안 늦을 것 같아. 야씨, 모여서 오는 거 봐라. 존나 패! 이거 라인 쫙 지어진다.
그렇지. 야, 20마리가 확 줄었죠. 그리고 파워드라몬 오면 패주고. 자, 보스 잡는 속도도 아직 느리지 않죠? 이거 보스 때리면서도 보스 근처에 있는 애들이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라인도 쫙쫙 밀리고. 그리고 데이터 320개가 있기 때문에 메탈그레이몬 뽑으면 바로 블랙 워그레이몬 하나가 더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윤형기 3개를 팔고 푸니몬을 하나 더 뽑아서 와이즈몬 준비를 해야겠어. 유라몬이 나왔네? 유라몬도 나쁘지 않은데? 이번에 잡아야 돼. 그렇지. 스턴 잘 넣죠. 60%. 잡았지. 메탈그레이몬 청 딱. 데이터 200개 궁극체 데이터 넣고요. 바로 개방까지 해줍시다. 유라몬 8몬까지 진화시켜. 하얀몬 팔고 개방 딱. 이거는 메가로그라우몬이 시간 버프 빠지고 테라광선 2개씩 던지자. 미쳤다. 저 8몬 2마리로 웨이브 홀딩 하나 더 넣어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전부 다 강화. 좋다 좋다. 야씨, 여기 묶이는 거 다 녹여버리죠 그냥. 보호막 억제장 켜주자. 이제 슬슬 사심라 보스 나오거든요. 보스 땡 켜줘야 돼. 켜주고 바로 강화 해주고 아포카리몬 점사해. 존나 패들아. 테라광선 존나 던져. 아, 왜 이렇게 스턴을 못 넣냐. 그렇지. 아유, 메가로 그라우몬 진화시켜버려? 지금? 데이터 많잖아. 혼돈 데이터 넣고요. 메가로 그라우몬은 초반에랑 라인 스턴의 주력이었기 때문에 초반 보스랑 그냥 빠르게 데미지 센 카오스 드라몬으로 진화시켜도 되겠죠? 네, 확정 진화 안 누르고 그냥 진화 누르면 혼돈 데이터를 줘놨기 때문에 카오스 드라몬으로 진화합니다. 그렇지. 얘는 평타가 단일인데 퍼뎀으로 줘요. 그래서 보스 잡는 용이고요. 뭐 라인들은 블랙 워그레이몬들이 지워주니까 됐고. 카오스 드라몬 너 혼자 아포카리몬 때리고 있어라. 뭐야, 블워 니가 왜 와? 클릭 잘못했네요. 이러면 다 같이 때려야지. 잘 가시게. 좋아. 자, 그러면 디지코어 5개 더 모아서 브루 하나 더 뽑아주고 그동안 와이즈몬 하나 더 뽑아놔. 그렇지. 푸니몬 2마리 좋아. 팔몬 2마리 있으니까 라인이 뭔가 안정적이다. 자, 카오스 듀크몬 미리 개방해줍시다. 얘도 그래도 라인 잘 미니까. 게다가 V몬 바로 나왔죠? 개꿀. 아카식 레코드 이거 한 방에 나와주냐? 뽑기 전에 보호막 억제장 켜야겠는데? 얘들아 왜 이렇게 못 막니? 억제장 키고. 아, 이거 카오스 듀크몬을 너무 빨리 뽑았나? 아니야, 괜찮아. 사실 이거 유민이 해가지고 나 듀크몬 크림존 모드 가도 됐었네? 자, 이건 작은 실수니까 사소해요. 어차피 블랙 워그레이몬이 다 막아줄 거야. 레코다가 안 떴네? 이러면 가스 다 강화해주고. 지금 홀딩에 2마리 광역기라 나쁘지 않아 막는데. 보스 나왔지? 이러면 V몬 마비 있어가지고 스턴이 하나 생겼죠? 마비 걸려라. 안 걸리니? 이게 안 걸리네. 자, 그래도 한 번에 반피 뺐죠? 개빠르네. 자, 아카식 레코드. 그렇지. 좋아. 잘해 잘해. 뭐야, 어디 갔냐? 아, 이런 씨부랄. 아, 얘 뛸 때 대가리에 들어가서 아카식 레코드가 얘한테 들어갔네? 이런 젠장. 아, 이런 개같은 클릭 실수. 1,500원을 더 써버렸죠? 난이도 좀만 더 어려웠으면 이걸로 게임 끝났다 야. 하지만 상급달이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이제 속도 버프는 카오스 듀크몬이랑 팔몬 하나한테 주면 되겠지? 좋아. 그리고 바로 블랙 워그레이몬 하나 추가요. 자, 이제 억제장 하나 켜줍시다. 라인이 위태롭네 좀. 억제장 켜주고 이제 카오스 듀크몬이랑 워그 팔몬을 좀 뒤에서 홀딩해줘. <laughs> 자씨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라인. 빵빵 터져버리네. 자, 그리고 새로 뽑은 워그 데이터 미네랄 1000개씩 모이면 바로 개방. 미친놈들 바로 대가리에 뚝배기 3개씩 날리니까 다 사라지는데 그냥? 게다가 보스자 비용도 있고. 자, 개방. 더 빨라졌다. 야, 이거 완벽하다잉? 뭔가 웅장해지는데 가슴이? 이 정도면 지금 웨이브가 이제 더 안 나오거든요. 60 웨이브라? 얘 잡아야 나와. 그래서 챌린지 한 판 땡겨. 3명이 광역기라 지금. <laughs> 어디 가니? 자, 60라 보스 나왔죠. 리리스몬. 그동안 챌린지 돌아주면 돼. 이제 라인으로 죽을 일은 없기 때문에. 좋아, 다 잡아주고. 디지코어 6개 있죠? 이거 10개 모아서 듀크몬 크림존 모드 하나 만들까? 유민이 한 김에? 워그 3명이면 충분하잖아? 자, 얘네는 리리스몬 때려줍시다. 좋아 좋아. 녹여 녹여. 테랑선이 미쳤다니까 이거. 웨이브는 더 안 나오기 때문에 시간 안에 보스만 잡으면 돼요. 하지만 90초나 남았는데 체력은 8000. 개족밥이야 얘. 자, 때리면 바로 사망. 이러면 디지코어 메가로 그라우몬 뽑아줍시다. 뿅. 잠만, 얘가 <laughs> 듀크몬 확정진화가 아닌데? 얘 메기드라몬이 될 수도 있어요. 자, 확률은 2분의 1. 난 나를 믿네. 누구보다도 나를. 뿅. 아, 그렇지. 자, 250개 바로 듀크몬 크림존 모드. 야, 카오스 듀크몬 빠져. 너보다 좋은 크림존 모드가 간다. 개방까지 해주고요. 저 이제 나머지는 그냥 다 바이러스 강화하면 되겠죠? 이 정도면 라인도 충분히 막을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억제장 한 번은 킬까? 아니야. 지금 60개밖에 안 되잖아. 이러면 뭐하러 켜? 그냥 다 강화해. 좋아 얘들아, 다 죽여버려. 테라광선. 보호막 까는 게 굉장히 늦다. 한 바퀴는 돌아야 뚫네 이게. 처음에 온 애들은 보호막만 다 까고 다음에 한 바퀴 더 돌아서 온 애들은 죽어버리죠. 그래서 딱 60개. 이게 한 라운드에 웨이브가 30마리인가 40마리 나오거든요, 제가 알기론. 그래서 딱 60개 거의 고정이 되네. 팔몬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꾸준히 홀딩 해주고 있죠. 니네 덕분에 깨는 거야 팔몬들. 자, 강화 두 번만 더 하면 풀강이에요 바이러스. 그리고 제가 보기엔 요 상급 난이도 있죠. 이거 솔플로 그래도 이 정도로 깨는 정도면 나쁘지 않은 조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보기엔. 자, 풀강 해주고. 그래서 뭐 상급을 혼자 깰 수 있다, 이 정도면 딱히 멀티에서 해도 민폐가 되지 않는 조합. 하지만 블랙 워그레이몬 조합은 스컬그레이몬이 안 돼야 한다는 그런 조건이 섞여있기 때문에 살짝 애매합니다잉. 자, 그리고 데블타몬. 야, 한 방에 못 죽이네. 역시 광역기가 3마리라 좀 애매해요. 자, 이러면 보스 잡을 때는 듀크몬 크림존 모드랑 카오스 듀크몬. 야, 얘 잡으면 이제 마지막 보스 드라고몬의 바다, 드라고몬이 나옵니다. 옌병 외계어 하면서 튀어나오죠? 일로와 씨새끼야. 어? 너를 위해서 임마 별 쓸데도 없는 퍼뎀 두 마리를 뽑았어. 일로와. 너만 아니었으면 블랙 워그레이몬 전부 다 갔는데 아쉽구만. 자, 존나 패줍니다. 야씨, 테라광선 날아가는 거 봐요. 깨알 팔몬 두 마리. 좋아, 역시 퍼뎀 두 마리라 빠르죠?
존나패 존나패. 왼손은 거들 뿐. 자, 듀크몬 2마리, 블워 3마리, 와이즈몬 2마리와 팔몬 2마리로 이렇게 아, 클리어. 꼴뚜기별로 돌아가. 테라광선 오지게 쳐맞았죠. 가볍게 클리어. 야. 사실 즈왈트 하려다가 어쩌다 보니 발견한 숨은 공신 블랙워그레이몬. 다음에는 좀 연구해가지고 즈왈트 어떻게 상급 깰지 한번 해보자. 이게 속성이 졸라 애매해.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해요. 아뿅.